안녕하세요. 청라의 상가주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1층 상가는 간판 현수막 제작하는 업종이 임대로 맞춰져 있고요. 2층, 3층으로 된 상가주택입니다. 총 3층 건물인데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튼튼하게 잘 지어졌고 내부에 들어가 보시면 옆에 대리석이 밝은 톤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시는데요. 2층에는 두 세대가 들어 있습니다. 한 세대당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3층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단독 세대, 주인 세대가 보입니다. 편백나무로 사용해서 아주 친환경적으로 잘 지어진 건물이고 현관을 보시면 넉넉하게 신발장을 활용할 수 있도록 넓게 빼주었고요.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거실을 들어가 보시면 화이트 톤으로 해서 층고가 아주 높아서 넓게 보이고 밝고, 그리고 이 집의 장점인 바깥 view가 거실에서 한눈에 바라보이는 그러한 주택입니다. 막힘이 없이 아주 뻥 뚫린 그런 영구 조망을 보고 계십니다. 주방을 보시면 대리석 상판으로 되어 있으며 유럽풍의 수납장을 볼 수가 있는데요. 수납장이 아주 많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그레이 톤으로 해서 편안함을 주고요. 대면형 구조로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되어 있고 창문도 들어가 있네요. 환기를 할 수 있도록. 주방 옆에 보조 주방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팬트리 겸 베란다가 이렇게 크게 되어 있는데요. 수납 공간이라든가 세탁기, 김치냉장고 놓고도 넉넉하게 쓸 수 있도록 크게 빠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방하고 거실이 오픈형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시원하고 아주 넓게 보여집니다. 안방은 편백나무로 해서 건강을 한 번 더 생각했고요. 남향으로 해서 남향창에 햇빛이 쭉 들어오도록 따뜻하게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도 미닫이로 해서 이렇게 분리를 해 주었고요.
화장실 보시면은 샤워부스가 창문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밝은 톤으로 넣어주었네요. 작은 방을 보시면 벽에 기본 벽지가 아닌 습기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성의 벽지로 사용했고 붙박이장, 또 층고도 투톤으로 천정이 되어 있고요. 에어컨 배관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공용 화장실도 밝은 톤으로 해서 창문까지 이렇게 넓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옥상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계단이 완만하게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올라갈 수 있도록 해주었고, 벽을 보시면 편백나무와 그리고 습기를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벽 타일을 또 설치를 해 주었습니다. 옥상에 올라가 보시면은 보조주방이 이렇게 널찍하게, 그리고 가스레인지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옥상 옆에 그 옥탑방에 아주 크게 되어 있어서 식구가 많은 집들은 활용도가 매우 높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손님방으로도 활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보시면 바닥이 인조잔디로 아주 다 깔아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나무 증정하고 옆에 작은 화단이 있어서 채소를 이렇게 가꿀 수 있도록 해주었고요. 반계단 옆으로 이렇게 올라가 보시면은 또 나무 데코와 나무 증정이 있습니다. 옥상에 신경을 아주 많이 쓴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다른 컨셉으로 옥상을 나누어서 상황에 맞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 전망이 아주 멋있습니다. 시원한 심곡천 뷰가 아주 한눈에 다 보이고요. 밤에는 저 다리가 불이 들어와서 야경이 아주 멋있어요. 건물 주변을 좀 보시면은 앞에 삼면에 넓은 도리가 끼어 있고요. 공용주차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용하시기 좋겠죠.
이렇게 3층으로 된 상가주택인데요. 대지는 80평에 연면적 117평, 2017년도에 완공된 상가주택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주변 지도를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보시는 이 위치의 상가주택인데요. 심곡천을 바라보고 있는 정남향의 상가주택입니다. 제3연륙교와 고속도로가 바로 접해져 있고요. 심곡천을 따라서 호수공원까지 이용하시기 편리하게 되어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주택인데요. 급매물로 15억대로 보시면 되겠고 주변 시세에 비해 한 1억 이상 싸게 저렴하게 나온 매물입니다. 청라는 신세계 스타필드가 지금 공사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호수공원이 보이는데요. 시티타워도 들어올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아산병원이라든가 7호선, 9호선까지 이렇게 생활의 인프라가 완벽하게 갖추어진 청라, 가격 상승의 기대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지금 이미 개장해서 코스트코가 이용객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분양하는 34평형 오피스텔이 12억에 분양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보면은 청라 아파트가 한 34평이 10억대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요. 상가주택이 한 15억대에서 월세도 받고 내가 살고 그런다면은 앞으로 노년에 생활하시기 아주 좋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청라의 상가주택에 관심이 있거나 또 청라의 집을 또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전화를 주시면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